안녕하세요. 복셀 크리에이터 Heedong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삼국지에 나오는 자는 현덕 유비입니다. 삼국지의 주요 인물 중 하나이고 훗날 촉나라의 건국자가 됩니다. 얼굴부터 디자인해 보겠습니다. 유비는 강인하고 특징으로는 귀가 크다고 정사에 나옵니다. 눈썹과 수염도 만들고 얼굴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서 이제 옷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복이랑 비슷한 의복을 빨간색으로 파란색 바지와 신발을 만들고 나면 유비 모델링은 완성입니다. 이제 유비의 무기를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삼국지에서의 유비는 쌍검을 들고 있지만 저는 대검으로 제작했습니다. 검 주위를 돌아다니는 에너지를 만들고 손잡이도 에너지가 돌아가게끔 제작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비와 검 장비가 완성되었습니다.